여러분, 우리나라가 참 말도 안 되는 일이 많이 일어난다, 그죠? 아니, 세법을 이렇게 앞뒤도 안 맞게 바꿔놓고 어떻게 수습할 거야? 지금 전산 개발도 안 돼 있을 텐데 도대체 어떻게 수습할 거냐고. 우리가 배당금을 받으면 이 배당도 소득으로 보기 때문에 배당 소득에 대한 세금을 내야 돼요. 근데 그 배당 소득 세율이 나라마다 달라요. 미국은 십오 퍼센트고 중국은 십 퍼센트고 우리나라는 십사 퍼센트예요. 십사 퍼센트인데 지방소득세 십 퍼센트까지 해서 보통 십오 점 사 퍼센트로 알고 있죠. 이거는 해당 국가에서 원천 징수를 합니다. 만약에 내가 중국 주식에 투자를 해서 배당이 나오면 중국에서 십 퍼센트를 떼고 한국에서 추가로 사 퍼센트를 떼요. 왜냐면 한국 기준이 십사 퍼센트이기 때문에. 그리고 만약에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해서 배당을 받으면 미국에서 십오 퍼센트를 떼고 한국에서는 추가로 떼지 않아요. 왜냐면 이미 한국 세율보다 많이 뗐기 때문에 십오 퍼센트 떼고 그걸로 끝입니다. 그래서 일반 계좌에서는 이렇게 처리가 되는데 문제는 절세 계좌예요. 우리가 흔히 절세 계좌라고 말하는 연금저축이나 IRP, ISA 계좌에서는 이 배당 소득세를 떼지 않고 배당금을 백 퍼센트 그대로 입금해줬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미국 에스앤피 오백 ETF에 투자해서 분배금이 천 원 나왔다 치면 일반 계좌에서는 팔백오십 원이 입금되지만 절세 계좌에서는 천 원이 그대로 입금됐어요. 그리고 나중에 연금 탔을 때 연령에 따라 삼 점 삼에서 오 점 오 퍼센트의 연금 소득세를 내게 돼 있어요. ISA 같은 경우는 나중에 해지할 때 이백만 원까지는 비과세고 나머지는 구 점 구 퍼센트 분리과세를 합니다. 이렇게 배당금을 세금 안 떼고 받으면 그대로 재투자할 수 있기 때문에 복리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죠. 이게 우리가 흔히 연금저축 장점 얘기할 때 말하는 과세 이연을 통한 복리 효과예요. 근데 올해부터 절세 계좌에서도 일반 계좌에서와 같이 미국 이티에프의 분배금에 대해서 배당 소득세를 떼는 걸로 바뀐 거예요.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절세 계좌에서 미국 이티에프에 대한 배당 소득세는 원래도 미국에서 원천 징수되고 있었어요. 미국에서 우리 한국 사람들의 노후를 걱정해서 절세 계좌만은 배당 소득세를 안 뗐던 게 아니라 똑같이 미국에서 뗐는데 국세청에서 그걸 메꿔주고 있었어요. 근데 이 메꿔주는 거를 이제 안 한다는 거죠. 그래서 당장 이번 달 배당 받으신 분들은 배당금이 배당소득세 떼고 입금됐을 거예요. 저도 이번 주에 ETF 분배금을 받았는데 어쩐지 뭔가 평소보다 적게 들어온 느낌이더라고요. 이게 이천이십일 년에 세법 개정이 됐어요. 한 국회의원이 외국에 낸 세금을 왜 국세청이 메꿔주냐 해서 그냥 간단히 법을 바꿔버린 거예요. 그리고 유예기간 삼 년이 지난 지금 이천이십오 년부터 시행이 시작된 거죠. 문제는 연금소득세를 삼에서 오 퍼센트 떼잖아요. 그 연금소득 중에는 분명히 배당금도 있을 거란 말이죠. 배당금을 배당소득세 떼고 받았는데 나중에 연금소득세를 또 뗀다? 그럼 이중과세가 되잖아요. 기재부에서 이건 미처 생각을 못한 거죠. 지금 뒤늦게 문제를 인식하고 대책 마련을 한다고 하는데, 아니 그럼 지난 삼 년 동안은 뭐 했냐고. 배당소득세 떼서 과세 이연 안 되는 것도 열받아 죽겠는데 이중과세까지 당하게 생겼어요. 이게 말이 됩니까? 지금 연금 수령하고 있는 분들은 당장 세금을 이중으로 내게 생겼어요. 국고로 주는 게 과도한 지원이었다? 뭐 해외 ETF 투자 규모가 워낙 늘었으니 세수 부담이 됐겠죠. 근데 아무리 그래도 이렇게 앞뒤 없이 법을 바꾸나? 이 할미언니가 두 눈 시퍼렇게 뜨고 있는데? 열은 받지만 흥분을 가라앉히고 가만히 생각해보면 어쨌든 세법상 이중과세는 있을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기재부에서 어떻게든 해결을 할 거예요. 지금 증권사랑 자산운용사들도 불똥이 떨어져가지고 난리예요. 미래에셋 자산운용에서 제가 메일을 받았는데
절세 혜택 복원 및 이중과세 문제 이슈 해결을 위해 금융당국과 긴밀히 협의할 예정입니다. 라고 하더라고요.
제 생각에는 이중과세를 피하려면 이미 낸 배당소득세는 연금소득세에서 제외시켜주든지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절세계좌 안에서 수익과 배당을 발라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그런 시스템이 갖춰져 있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당장 해결될 것 같지는 않고 최소 몇 개월은 걸릴 것 같습니다. 사실 이번 사태로 인해서 가장 문제가 되는 점은 투자자들이 국가 정책에 대해서 불신을 느끼게 된다는 거예요. 어? 이러다가 다른 절세 혜택들도 축소될 수 있겠네? 아니 나는 정부를 믿고 내 노후를 위해서 이렇게 투자를 해오고 있는데 이렇게 바꿔버리면 뭔가 믿음이 안 가잖아요. 특히 연금 계좌는 최소 십 년에서 삼십 년, 사십 년을 바라보고 하는 장기 프로젝트인데 저는 사실 이렇게 외치고 싶어요. 지금이라도 다시 바꿔달라. 원래 하던 대로 국세청에서 계속 메꿔주고 과세 이연 혜택을 지켜달라. 그러면 우리 노후에 각자 쌓은 자산으로 알아서 잘 살 거다. 너희 나중에 복지비 훨씬 아낄 수 있다. 자, 어쨌든 일은 벌어졌고 수습은 일 벌인 사람들이 할 거고, 그럼 우리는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냐? 할미언니 절세계좌 혜택 없어진다는데 그럼 이제 뭐 연금저축도 할 필요 없는 거 아니에요? 이런 질문 많이 하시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계좌는 그대로 유지를 하셔야 됩니다. 지금 배당금 과세 이연만 없어졌지 수익에 대한 과세 이연은 그대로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직은 일반 계좌보다는 혜택이 많은 거예요. 지금 막 섣불리 다 매도해버리는 분들도 계신데 그렇게 하지 마세요. 우리가 상황을 봐가면서 대응을 해야 돼요. 아직 기재부에서 명확한 대책이 안 나왔기 때문에 상황이 또 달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성급하게 투자 방향을 틀기보다는 일단 어느 정도 가닥이 잡힐 때까지는 지켜보는 게 좋아요. 요 며칠 기사가 터지고 뉴스에서 막 때리고 하니까 뭔가 큰일이 난 것처럼, 뭐 큰일 난 게 맞긴 하지만 너무 자극적인 제목의 콘텐츠들이 올라오다 보니까 이게 확대 해석되기도 하고 다들 혼란스러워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저도 이 영상을 찍을까 말까 잠깐 고민했었어요. 괜히 혼란만 가중시킬까봐. 근데 우리 강생이들이 저한테 디엠이 오더라고요. 투자하기 무섭다고. 아니 여러분, 이거는 우리가 무서워할 일이 아니고 그냥 어이가 없고 짜증이 나는 일이에요. 이깟 것 때문에 투자를 망설여선 안 돼요. 무서워할 필요 전혀 없고 그냥 우리는 앞으로 꾸준히 투자해서 수익성만 가져가면 돼요. 어쨌든 세액공제 혜택은 그대로 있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각자 세액공제 받는 만큼은 연금저축이랑 아이알피에 넣어요. 그건 변함이 없어요. 다만 이제 그 안에서 이티에프를 매수할 때 배당형 상품 말고 지수형 상품 위주로 투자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다시 원상복구되거나 세법이 취소되거나 이런 상황이 발생하기 전까지는 일단 배당보다는 수익에 집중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투자자에 따라서 이번 사태가 아무런 영향이 없는 사람도 있어요. 우리가 연금저축, 뭐 아이알피나 아이에스에이도 마찬가지로 이 계좌 안에서 투자할 수 있는 상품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원자재도 있고 채권도 있고 국내 주식형 이티에프도 있고 해외 주식형 이티에프도 있어요. 원자재랑 채권 같은 경우는 배당이 없으니까 수익만 발생하는데 국내 이티에프랑 해외 이티에프는 배당도 받고 수익도 발생해요. 이 수익들은 다 과세 이연이 되고 국내 주식형 이티에프의 배당도 과세 이연이 되고 해외 주식형 이티에프의 배당만 지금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나머지에 해당하는 분들은 지금 크게 상관이 없어요. 근데 지금 제일 타격이 큰 분들은 배당족들이죠. 당장 배당이 원래 천 원 들어오던 게 팔백오십 원만 들어오게 됐어요. 저는 배당족은 아니지만 그래도 저도 미국 배당 다우존스에 투자를 일부 해놨단 말이에요. 한국판 슈드, 이 미당 시리즈에 몰빵 해놓으신 분들, 배당에 백 퍼센트 투자해놓으신 분들은 지금 당장 머리띠 두르고 세종시로 가셔야 됩니다. 근데 미국 에스앤피 오백이나 미국 나스닥 백 같은 지수 이티에프에 대부분 투자하고 계신 분들은 크게 타격이 없어요. 아, 물론 지수형 상품들도 분배금이 나오긴 하지만 그 비중이 그렇게 크진 않기 때문에, 왜냐면 얘네들은 기본적으로 배당을 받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장기적인 시세 차익을 노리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지수 투자를 해야 되는 거예요. 지수 투자. 지금 작금의 사태에 자산운용사들이 밥그릇을 지켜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아주 파격적인 수수료 인하를 단행하고 있습니다. 어제 이월 육일에 미래에셋 자산운용이 미국 대표 ETF 이종인 타이거 미국 에스앤피 오백이랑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 이티에프의 총 보수를 영 점 영칠 퍼센트에서 영 점 영영육팔 퍼센트, 거의 십분의 일 수준으로 인하를 했습니다. 이건 지금 엄청난 특단의 조치인 거죠. 근데 하루만인 오늘 삼성 자산운용에서 이 두 가지 이티에프의 보수를 영 점 영영육이 퍼센트로 내렸어요. 최근 티알 상품이 없어진 것에 대한 고객 보훈 차원에서 진행한 거라고 하는데 삼성 자산운용도 질 수 없다 이거죠. 이 자산운용사들의 치열한 수수료 인하 경쟁은 사실 우리 개인 투자자들한테는 좋아요. 근데 수수료도 수수료지만 해당 상품의 수익률은 어떤지, 분배금은 제대로 지급을 해주는지 이런 부분들을 잘 확인해야 됩니다. 제 생각에 이 수수료 경쟁은 결국에는 거의 비슷한 수준에서 멈춰질 거거든요. 향후 자산운용사들의 행보를 계속해서 확인해봐야겠습니다. 자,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가 주말에 일정이 있어서 편집할 시간도 부족하고 또 제가 지금 영상을 올린다고 해도 다음 주에 또 무슨 일이 생길지 몰라요. 지금 상황이 계속 바뀌고 있기 때문에 제가 섣불리 단정지어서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한정적입니다. 저의 바람은 어쨌든 지금 이 위기가 기회가 될 수 있도록 금융업계와 당국이 총력을 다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